아, 이제 교육 장소인 고려극장 도착했습니다. 물어보니까 이거는 시 소유는 아니고 나라 소유도 아니라고 하네요. 그런 거 치고는 이제 고려인들이 같이 공연하는 거 치고는 이제 저기 들어가서 방금 세팅하고 나왔고, 지금 시간으로는 10시 5분인데 11시, 11시인가? 예. 지금 내빈분들은 견학하고 계시고 저랑 한 명 스텝은 세팅을 하고 있었고 세팅 끝내고 나왔습니다. 10시 반에 공연은 아쉽게도 오늘 7월부터 휴가라고 해서 공연은 못 보고 대신에 영상으로 대체하고 1시간 정도 강연을 가진 다음에 이제 체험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좀 이따가 혹시 안에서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못 찍으면은 어쩔 수 없죠. 블로그에다가 사진으로라도 올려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